안녕하세요. 청주메주입니다. 참 고운 색이죠. 오늘이 8월 1일입니다. 참 세월 빨라요. 어느새 8월이고 중복도 지났고 이제는 장마가 지났지만 뜨거운 폭염에 꽃들도 힘들고요. 사람도 또한 힘듭니다. 여러분들 건강 정말 조심하시고요. 하루하루 식물들과 이렇게 살다 보면 얘네들이 기후에 얼마나 민감하구나라는 거를 느끼고 살거든요. 제가 이 꽃도 보면서 저 꽃도 보면서 정말 여러분하고 소통한 지도 오래됐습니다. 19년도 9월부터 시작했는데 그때는 아들이 편집해서 올려주고 그러다가 그 이듬해 2000년도 2월부터 아마 제가 본격적으로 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짧은 기간 내에 1000명도 달성했고 4000시간에 또 승인까지 받고 지금까지 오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시간들이 참으로 내 삶의 활력소가 됐었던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그동안 많은 어려움도 겪으면서 여러분들이 아니었으면 제가 어떻게 견뎠을까, 또 이 식물들이 아니었으면 어떻게 제가 견뎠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루하루 정말이지 이 꽃들이 아니면 너무나 의미 없는 생활이었을 것 같은데, 요 꽃이 우리 꽃향기 정원님께서 보내주신 마우스 시계초 포토에 함께 딸려온 애예요. 제가 포토에서 그냥 있으면서 아직 분갈이도 안 해줬고요. 이대로 크고 있는데 그래서 크지 않았어요. 얼른 분갈이 해서 놔야 꽃이 필 텐데, 거기에 자그마한 풀 같은 존재가 있어서 얘는 풀이 아니야 라는 느낌으로 키웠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페추니아였어요. 헛꽃으로 피는 페추니아가 이렇게 예쁜 색깔을, 키 좀 보세요. 누가 외목대 자라라고 했나요? 저 혼자 외목대로 이렇게 자라면서 커나가고 있습니다. 글쎄요, 페추니아는 외목대로 제가 해보질 않았기 때문에 많은 실수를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커준에 그냥 둘 수가 없어서 외목대로 제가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지금 한 30cm 정도 컸거든요. 30cm 정도 컸는데 그 옆에는 지금 무궁화가 크고 있어요. 작년에 제가 삽목을 했는데요. 작년에 삽목을 해서 한 1m 정도 키워가지고 외목대로 하려고 했던 애가 겨울 동안에 갔어요. 갔는데 작은 아이 하나 삽목해놨던 아이가 이렇게 잘 살았어요. 포토에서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꽃봉오리가 이렇게 많이 달리고 있는데 개량종이 아닌 토종을 제가 삽목을 했습니다. 이쪽에도 하나 있는데요. 색깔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꽃이 펴봐야 아는데 얘는 나무 잎을 제가 밑쪽으로 훑어주질 않았는데요. 위쪽에서 이렇게 꽃봉오리를 맺고 있습니다. 꽃봉오리가 많이 컸죠? 또 조금 큰 화분에 또 한 나무가 있어요. 얘는 꽃 맨 끝 중앙에 봉오리가 하나만 이렇게 맺혀 있어요. 근데 얘는 밑에다가 제가 이렇게 합식을 해놨어요. 얘가 이름이 뭐죠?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납니다. 갯모밀. 이름을 몰라가지고요. 잠시 영상을 정지시켜 놓고서 꽃편지님하고 통화를 했어요. 모밀까지는 생각이 나는데 갯이라는 <laughs> 단어가 또 생각이 안 났어요. 깜막깜막 하는 건 어쩔 수가 없답니다. 이렇게 해서 무궁화나무 토종으로 제가 삽목을 했는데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꽃봉오리까지 이렇게 맺어서 이제 꽃필 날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실래요? 달팽이가 이렇게 구멍을 뽕뽕뽕뽕 뚫어 놨어요. 여기 달팽이 한 녀석이 이렇게 있어요. 요 씨앗은 금꽁의 다리. 금꽁의 다리 3년차가 엄청나게 씨앗을 달고 있어요. 꽃도 그렇게 예쁘게 피웠더니 이제 다 지고요. 저쪽 밖에는 2년차가 꽃을 지금 피우고 있어요. 씨앗도 어마어마하게 맺는데요. 이러니 얼마나 자손 번식이 잘 될까요? 빗방울 맺힌 이 금꽁의 다리 꽃 보여드렸었죠.
박새라는 거죠. 이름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제가 또 잊었어요. 얘를 저는 그 귀한 새인 줄 알았어요. 참 움직임이 빨라서 영상에 담기가 조금 어려운 아이. 치자꽃이 그 엄청나게 폈던 애가요, 열매가 하나도 안 맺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핍니다. 지금 두 송이가 개화가 됐고요. 얘는 한 송이만 펴도 정말 향기가 좋은 애죠. 또 꽃봉오리들도 이렇게 맺고 있고요. 지금 또 형성이 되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중앙에 얘네들이 꽃봉오리 되는 애들이에요. 끝순마다 꽃봉오리들이 많이 그래도 올라오고 있는데요. 두 차례나 1년에 두 차례씩 꽃이 피워주니까 얘는 여러분도 키울만 하다고 봅니다. 달달한 향기가 코끝을 간지르는 애죠. 여기 보세요. 갯모밀 제가 없어졌다고 했는데 여기저기 씨 따고 씨 떨어져서 나오고, 또 꽃편지님이 한 포트 또 보내주었고, 그래서 이렇게 풍성하게 크고 있습니다. 오늘은 화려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한 송이씩 피어나는 꽃들을 보여드렸어요. 잔잔한 꽃이 끊임없이 피워주고 있는 이 아이, 이름표를 써서 놨는데 또 빠져나가지 않았나 싶어요.
정확한 이름인지도 모르겠고요. 유포르비아라고 제가 데려온 집의 사장님이 아는 지인분인데 그분이 이렇게 이름을 써줬어요. 얘는 비를 많이 맞아도 잘 살고요. 정말 꽃이 많이 달리는 애예요. 얘 한번 삽목을 해서 늘려볼까요? 이 잔잔한 꽃이 얼마나 예쁜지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피워주는 유포르비아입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8월 첫날 1일날입니다. 이 더위 이달 한 달만 더 싸워봅시다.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청주 메주였습니다.